안녕하세요, 호스텔월드입니다. 저는 디제이 초이.
네, 저는 빠꾸입니다.
네, 지난번 첫 회 방송을 한 후에 사연이 없어서 아, 이들은 진짜 폐지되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이제 어제 사연을 제보해주신 분이 있어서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맞아, 망한 줄 알았어. 아, 난 진짜 밥줄 끊기는 줄 알았어, 아주 그냥.
<laughs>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음.
네, 어, 이번에 보내주신 사연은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오사카 꽃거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음, 음.
지갑 없이 일본 여행에 가서 겪었던 웃지 못할 사연이었다고 합니다.
아, 기대된다.
네, 어, 호스텔월드 두 번째 사연, 제목 오사카 거지 여행. 나 혼자 오사카 여행을 떠나는 날, 인천공항에서 출국 심사를 마치고 게이트로 가고 있던 중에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받자마자 하길래 끊으려고 했는데
자매님? 어, 지갑 잃어버리셨어요?
<laughs> 해서 재빨리 가방을 확인해보니 지갑이 없는 거예요. 한 목사님께서 로비에 떨어진 지갑 속 명함을 보시고 저에게 전화를 주신 거였죠.
어, 역시 목사님들이 좀 착해.
그니까 지갑을 찾으려고 했지만 입국, 입국 심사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티켓 발권은 어렵고 결국 캐리어에 비상금으로 넣어둔 십만 원만 들고 출국을 했습니다.
아, 아, 아. 음흠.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숙소 잔금 육만 원을 내고 나니 결국 삼 박 사 일 여행을 사만 원으로 시작하게 된 거죠.
말이 돼, 이게?
그러니까 그때부터 먹고 싶던 이치란 라멘도 못 먹고 편의점 음식에 교통비 아끼려고 많이 걷고 그렇게 아꼈는데 결국 이튿날에 돈을 다 써버렸어요.
어, 아,
아직 이 박이나 더 남았는데 숙소에서만 있을 수는 없고 그래서 막막해진 저는 그냥 이 일차 밤에 한국인 많던 도톤보리로 나갔답니다.
음, 음, 음.
그때부터 지나가는 한국 사람들을 붙잡고
저 정말 죄송하지만 통장 좀 빌려주실 수 있나요?
를 연발했답니다.
아우, 씨, 어떡해.
제 돈을 이체시키고 나서 누군가의 통장을 이용해 돈을 출금할 생각이었죠.
음,
다들 일정이 있고 무턱대고 통장을 빌려달라고 하니 당연히 사람들이 믿지 않았죠.
그지.
그렇게 한 시간 정도를 거절당하며 서성이다가 편의점 앞에 한국인 세 분이 있어서 마지막으로 도전해보자 하고 사정을 얘기했답니다. 처음엔 그냥 가려고 하다가 얘기를 듣던 일행 중 한 명이 딱 했는지
저 이거라도 드실래요?
하면서 아이스크림을, 아이스크림을 사주더라고요.
아우, 씨, 나 발레리 어떡해?
그러다가 결국에 편의점에서 제가 이체시킨 이십만 원을 뽑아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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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마운 마음에 같이 이제 돈가스를 먹으러 갔답니다.
음.
그분은 저보다 한 살쯤 동생인 남성분이셨고요.
아, 연하남? 음, 좋아, 좋아.
오, 제대 후에 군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복학 전에 여행을 온 걸 알게 됐답니다. 밥 먹다가 말해주시길 제가 보이스피싱이나 페이스피싱 그런 걸로 계좌에서 돈을 다 뽑아갈 것 같이 생겼었대요.
이게, 어, 이게 사실 근데 이쁘면, 이, 아니, 안 이쁘면 안 돼.
아, 그런가?
그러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 내가 볼 땐. 어.
어쨌든 그래서 아, 왜 이래.
수원이면 나랑 되게 가까워. 네.
그래서 통장에 돈 많았냐고 물어보니까 사실 팔백팔십 원 있어서 도와준 것대요. 별로 안 이뻤네. <laughs> 별로 안 이뻤.
아,
어쨌든 그렇게 지갑 에피소드는 잘 마무리가 되었고 귀국 후 출국 전, 어, 그 목사님이 맡겨주신 지갑도 무사히 찾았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갑을 발견하고 바로 연락해준 목사님.
아,
사실 전 불교지만 과 통장을 흔쾌히는 아니지만 빌려주신 저한테 보이스피싱 할 것 같이 생겼다고 하신 남성분. 작년 일이지만 이 자리 빌어 꼭 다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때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 훈훈하다. 음. 근데 나는 이 연하남하고 뭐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었네?
네. 나도. 근데 그게 없네.
음, 이씨.
네, 이번 회차도 어쨌든 간신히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그래요. 간신히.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여행 다니시면서 이제 재밌었거나 특별했던 경험이 있으시면 제발 레알 플리즈 호스텔월드 팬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레알, 플리즈! 진짜 우리 이러다가 망할 것 같아!
<laughs> 이미 망했어. 이미 망했어. 네, 그럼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지갑 꼭 챙기시고요.
아,
어, 오사카 꽃거지님의 신청곡 듣고 저희는 삼 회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청곡 신용재가 부릅니다. 빌려줄게.
아, 어. 또 저작권 문제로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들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도 Meet the World, 호스텔월드.
Meet the World, 호스텔월드, 안녕!
안녕!